경기도교육청 경기학교예술창작소가 예술영재교육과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교육으로 공교육의 책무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2019년 용인 성지초등학교 내에 문을 연 경기학교예술창작소는 학교에서 배우기 어려운 전문예술교육과 커뮤니티 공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2023년부터 학생 1:1 맞춤형 예술영재교육과 예술가와의 프로젝트 활동 등 다양한 예술교육 프로그램을 진행 중입니다. 또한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교육을 위해 일반고와 특성화고 학생들을 위한 지역 공동교육과정과 심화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도교육청은 학교 안팎을 잇는 전문예술교육 확대를 위해 2026년 6월 완공을 목표로 양주시에 제2학교예술창작소를 신설할 계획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이 안산 지역 다문화 학생 밀집 학교에 카자흐스탄 원어민 보조교사 4명을 배치합니다. 카자흐스탄 현지에서 석박사급의 우수한 인재로 채용된 원어민 보조교사들은 14일간 교수학습 설계, 이중언어 교육 등 교직 연수에 참여합니다. 이들은 다문화 학교에서 이중언어 교육과 문화 다양성 교육을 담당하며 학생들의 글로벌 역량 강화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번 교류는 지난 4월 도교육청과 카자흐스탄 과학고등교육부가 체결한 업무협약의 결실로 다문화 학교의 교육 환경 개선이 기대됩니다. 경기도교육청 학생건강증진센터가 8월 2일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을 대상으로 첫 건강체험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학생건강증진센터는 학생들의 건강한 성장과 행복한 미래를 위해 지난 5월 3일 전국 최초로 설립되었습니다. 센터는 스마트 건강체험실과 활동형 복합체험실, 의료체험실습실 등 에듀테크를 활용한 미래형 건강체험교육 공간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은 인체의 신비, 응급처치, 감염병 예방 등 다양한 프로그램 체험과 실습이 진행되며 오는 31일까지 620여 명이 교육을 받을 예정입니다.
네, 지금 현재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것은 8월 가족 단위 특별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인간이 태어나서 노인이 될 때까지 생애 주기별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는 체험을 먼저 실시를 합니다. 그래서 신생아 돌보기라든지 노인 체험이라든지 그다음에 수정과 임신과 출산에 대해서 알아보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가 가장 일상생활에서 예기치 못한 응급상황이 발생할 수 있지요. 그래서 응급처치에 대한 영역을 또 공부를 하게 됩니다.
도교육청은 학생, 학부모, 교직원 모두가 건강증진 체험교육을 통해 건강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건강관리 역량을 높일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